케이씨씨 파동 스위첸 포레스트 마흔한 평 구십육 평방미터 제곱 분포이죠. 들어오면 왼편에 팬트리, 네, 삼, 사 평형하고 동일하네요. 팬트리. 오른쪽에는 신발장, 우산걸이, 그리고 자동문. 짠! 선을 뽑아놨어요. 자동문이고, 입구에 스마트 스위치, 일괄 소등, 쿡탑 차단, 엘리베이터 부르고 복도등 끄고. 음. 와, 발코니?
응.
마흔한 평 발코니?
야.
와, 거실이고 시스템 에어컨 네 대인가 다섯 대 무료죠. 마흔한 평은 에어컨 각 방마다 다 무료.
각방.
허! 발코니. 와우, 발코니 대박입니다. 여기서 새소리 듣고 차 한잔 마시고 브런치 먹고. 네. 여기가 안방, 안방 드레스룸. 이거 유상이죠. 하고 창호가 있다는 거. 케이씨씨 창호. 그리고 안방 욕실. 세면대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 여기 수전 밑에 수건, 서랍, 여기 샤워 부스, 변기 따로. 대구 최초인 것 같습니다. 이런 구조는. 그리고 유리문이라는 거. 짠!
이건 유상입니다.
유상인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유상일 리가 있나요? 무조건 있어야 되는데. 아, 다른 제품으로 들어오나 봅니다. 자, 욕실, 아, 주방, 주방.
공부 안 하고 할래?
요거 하이브리드. 여기 주방 티비가 설치될 예정이고, 코스텔 제품입니다. 여기 설치될 예정이고, 여기 김치냉장 서랍장, 수납, 여기 와인 냉장고, 그리고 김치냉장고 짠! 버튼식 열렸죠? 근처에 가면 자동으로 닫혀요. 자동으로. 이거를 전자동 자동 닫힘 시스템 상단에 이렇게 다 수납하면 되겠고, 두 번째 방. 두 번째 방 모든 방방마다 에어컨 무상 옵션이고, 통창호, 케이씨씨, 붙박이장 무상 옵션. 그리고 세 번째 방 통창호, 방이 살짝 더 큰 감이 있어요. 마흔한 평이라서 붙박이장. 그리고 여기는 거실, 욕실, 샤워, 욕조가 있고, 요거는 이제 통으로 거울 요래 돼 있고, 요거는 요렇게. 그리고 여기 이제 전기 드라이기.
이거 뭐, 이거 유상이지.
뭐요?
붙박이.
붙박이. 세 번째 방은 붙박이 유상, 두 번째 방만 붙박이 무상이고요. 지금 여기 세탁실 하면은 세탁실도 살짝 크네요. 여기 세탁기랑 건조기 나란히 이렇게 배치하면 되겠고, 여기는 실외기 장치, 내리면은 바깥 공기 빠져나갈 수 있게. 마흔한 평은 평당 천삼백에서 천사백으로 계산해서 지금 초기 분양가에서 십오 퍼센트 할인된 금액에서 지금 그렇게 진행될 거고요. 여기도 팬트리, 두 번째 팬트리 마흔한 평. 그리고 여기는 와인바처럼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이거 유상. 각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이 다 무료이고, 마흔한 평의 장점은 발코니가 기역자로 이렇게 시원하게 뻗어져 있다는 점. 그래서 매매가 계산하면 육억대 되겠습니다. 마흔한 평이 발코니 확장비 다 품어도 육억대라는 거. 네. 그리고 삼십일 평부터는 일 층에 텃밭이 있어요. 메리트가 있죠. 그리고 개인적으로 펜트하우스 문의 고객은 전화주세요.